저희는 몬트리올에서 2일 동안 잘 머물고 퀘벡으로 넘어갑니다. 퀘벡 가는 기차 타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포장한 베이글입니다. 너무 맛있겠죠? 언제 우리가 또 이렇게 캐나다를 기차 타면서 여행하겠어? 그치?
정말 행복한 추억이고 경험이에요.
저도요.
와, 게스트하우스 도착했는데 해먹도 있고 이거 완전 좋아요. 공용 주방이랑 너 헛된 꿈 꿈꾸지 마.
저녁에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patio도 있고
젊은이들이 먹는 곳.
약간 이렇게 학원처럼 프론트도 있고 밖에 나가면은 외국 친구들이 체스도 두고 있어요.
젊은이들이 먹는
저희 게스트하우스 건물이에요.
야, 수연아, 너 오늘 너무 여신 같다. 돼지의 여신 같으세요?
돼지 말고 돼지.
돼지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근깨 메이크업까지 했는데 어때요?
기미 같아요. 또 여신님 퀘벡 오셨다고 이 퀘벡에서 이 연기를 준비해 주셨네요.
연기를 아주 그냥 등장쇼 열심히 하라고.
네. <laughs> 오, 멋있다. 우! 저기 먼 바다에 뭐가 있을까? 신비스러운 먹거리. <laughs> 오, 오, 짱 흔들려. 오, 짱 흔들려요. 여기 이렇게 한 장면 같아요. 영화 한 장면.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야, 세상에 걸어. <laughs>
퀘벡 속 행궁동을 찾았습니다. 이야, 그래도 멋있긴 하다.
와, 여기 너무 예뻐, 배경. 여신님, 턴 해주세요. 오, 오, 진짜 대지의 여신이다. 야. <laughs> 그 풍경이 너무 예뻐요. 저기 죄송한데 옆으로 나와주시겠어요? 풍경을 찍게요. 네. 와, 이게 너무 예쁘죠? 동화 속 한 장면 같아. 저기 지금 저 왕궁으로 이따 신데렐라랑 다 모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 이따 거기 가봐야 돼요.
신데렐라는
어려서 발로 차 싹. 이거 몰라? 요, 요. 정말.
그림 같은 장면 속에
저 지금 이마트 가요. 오늘은 장 뭐 보지?
삼겹살에 김치?
와, 여러분, 여기가 드라마 도깨비 촬영 장소입니다. 아, 멋있다. 귀여운 가족들을 만났어요. 같이 사진 찍어주고 인스타 교환하고 있어. <laughs> 케이팝을 좋아한대. 와, 알록달록 형형색색 이쁜 건물들이 나오고 있어요. 와, 여러분, 제가 진짜 멋진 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있죠? 와, 진짜 휴양지 온 것 같다. 확실히 몬트리올보다 좀 더 여유롭고 한적해요. 어떤 소품샵에 들어왔는데 확실히 캐나다 토론토 쪽보다 조금 더 원주민스러운 보헤미아 감성의 아이템들이 많아요. 이런 느낌. 친구가 먹고 싶어 했던 팝콘집에 왔어요. 아, 걔 진짜 예쁘다. 팝콘 사서 좋아? <laughs>
이거 이제 닫아야 돼.
이뻐요. 치마 한번 이렇게 들치락 해주시고요. 손으로 한번 잡아주세요, 치마. 좋아요. 아, 길이 너무 이뻐요. 아, 여기 길 너무 이뻐요. 옛날부터 이 퀘벡 지역이 이런 수공예품 산업 이런 분야가 되게 발달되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작품 같은 공예들이 엄청 많아요. 이런 식으로 다 수공예로 만드신대요.
완성작.
와, 완성작을 저렇게. 너무 멋있다. So beautiful.
아저씨 사랑해요 한 거잖아. 저 위에 올라온 계단에서.
와, 와, 여기가 그 도깨비 드라마에 나온 명장면 속 문이랍니다. 이 벽화도 엄청 유명하대요. 진짜 뭔가 벽장이 뜯긴 느낌처럼 되게 사실화하게 그렸네요. 이 지금 인테리어 컬러 너무 멋있어요. 올리브 컬러랑 약간 이런 밝은 그레이 컬러 조합. 퀘벡은 이런 미술 작품이나 아니면 확실히 공예 작품 같은 이런 가게가 되게 즐비되어 있어요. 퀘벡은 예술의 도시네. 너무 이쁘다. 나는 이렇게 이쁜 것들, 아름다운 것들 보면 기분이 좋아. 건물 색깔 보세요. 와, 신데렐라의 그 도와주는 요정 할머니가 사는 집 같아. 여러분, 지금 저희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 <laughs> 메밀국수, 메밀전에 시원한 막국수 먹고 싶다고.
들기름 막국수 김이랑 참기름 들기름 이렇게 뿌려가지고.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고추장 양념 척척척척 해가지고 나물에다가.
한국인은 한국인이다.
지금 그냥 우리 산 등산하는 것 같아.
아, 식혜 한 잔 딱 하고 말이야. 아니면 수정과.
<laughs> 매실차. 엄청 맛있어 보이는 푸틴 길 가다가 발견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알아요, 알아요.
와, 여기 옷가게 왔는데 여기 사장님이 한국에서 사셨대요.
한국말 너무 잘하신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캐나다에서만 파는 딸기 치즈케이크 맛 토네이도 아이스크림입니다. 오르막길조차 분위기가 있습니다.
와, 여기 집 되게 색깔 이쁘다.
아, 이쁘다 이뻐. 아, 이쁘다. 아, 힘들어. 오, 멋있어 멋있어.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와. 소연이가 엄청 먹고 싶어 했던 맛있는 맛집으로 왔습니다. 요거는 립고기, 그리고 요거는 링귀니 파스타.
오늘은 각자 자유여행하는 날이라서 아침 일찍 여기 아침 조식 먹고서 근처 산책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요한 공원입니다. 걷다가 발견한 조각상들이에요. 멋있죠? 여기는 무슨 미술관이나 아니면 뭐 전시해두는 곳처럼 보이는데 저 나무 박스들이 저 안에 다 작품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 멋있다. 걷다 보니까 여기 근처에 미술관이 있어서 오늘 여기 구경하려고요. 와, 여기 엘리베이터 죽인다. 와, 너무 멋있는데? 너무 좋은 공간을 만났어요. 저 앞에는 저게 아마 집이었나? 벽 쪽이 다 흰색인가 봐요. 그리고 약간의 언덕길도 있고, 아, 너무 이뻐요. 제가 이런 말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솔직히 살면서 이 퀘벡이랑 몬트리올을 또 언제 와보겠어요. 뭐 일본이나 뭐 어디 뭐 유럽, 뭐 하와이 이런 데는 뭐 조금 더 접근성이 쉽더라도, 그래서 소연이랑 온 것도 사실 제 구독자 친구인데 이렇게 제 일상 친구로 인연이 되어서 잘 맞고 이렇게 여행까지 온 것도 신기한데 그냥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문득문득 걸으면서 안 믿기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좋은 곳 오고 맛있는 거 먹으니까 저희 엄마랑 누나도 생각나고 같이 왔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거? 그래서 여기서 아까 로또 하나 또 샀어요. <laughs> 제 장래희망은 로또가 당첨되어서 평범한 직장입니다. <laughs> 평범하게 직장생활하고 주말이나 휴가 날 때 이제 해외여행 다니고, 그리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 일이 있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만 인생의 목표가 있고 인생이 지루하지 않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정말 어디 가서 제 꿈은 로또 당첨되고 나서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평범한 직장인 되는 거라고 얘기하곤 해요. 그리고 유독 몬트리올이랑 퀘벡 와서 되게 몸 좋은 여자 남자 뭐 성별 가리지 않고 몸 좋은 사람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또 되게 허리도 평평하시고 몸도 되게 올곧으시고 몸도 되게 튼튼하세요. 그리고 노부부께서도 막 어디 멋있는 레스토랑 가서 근사하게 와인이랑 이렇게 맛있게 밥 먹고 서로 사진 찍어주시고 커피 마시면서 또 이렇게 다른 손은 서로 손잡고 계시고 그리고 팁도 막 엄청 멋지게 주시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도 진짜 이 젊었을 때 건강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왜냐면 제가 정말 여기 한식당 레스토랑 서버 일하면서 원래 허리가 그렇게 아픈 적이 없었는데 요 근래 허리가 너무 아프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건강도 잘 챙겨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물씬 들더라고요. 조금 더 몸도 더 키워보고 싶고 튼튼하게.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뭐 명품, 뭐 멋있는 옷, 뭐 멋있는 자동차 이런 것도 나를 위한 투자고 분명 가치 있지만 진짜 나를 위한 투자는 몸을 만드는 게 아닐까, 건강하게. 그래서 나중에 나이 들어서 홀로 여기 노부부 뭐 꼭 둘이 아니더라도 홀로 이렇게 여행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진짜 나를 위한 투자다. 저축이다. 건강한 몸 만들어서 오래오래 이 좋은 풍경, 이 좋은 거, 맛있는 거, 좋은 옷 입고 여행하는 거. 세상을 즐기기.
분위기 죽인다. <laughs> 나 이전에는 일본밖에 안 가봤었거든?
네.
근데 워홀 와서 이렇게 몬트리올이랑 퀘벡도 오고 정말 좋은 경험 많이 한다.
아, 진짜 신기한 경험 많이 하지 않아요?
응, 진짜.
저는 게스트하우스 사실 이번이 처음이에요. 심지어 혼숙. 심지어 혼숙.
<laughs> 아, 반숙 좋아해?
대박. 네. 반숙 좋아하거든요. 근데 혼숙이래.
<laughs>
계란 혼숙은 처음.
아, 진짜. 또 언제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퀘벡 다시 오기 힘들어.
아니, 오늘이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 나 이 밤을 곱씹고 가야지. 헉, 저 지금 되게 잘생겼다.
어머. 이 노래랑 지금 쳤
뭐야? 그니까. Hi!
You're so handsome.
You are so good looking.
You're so handsome.
<laughs> Me too. I know. <laughs>
How about me?
Am I handsome?
<laughs> She's a girl. <laughs> Bye bye. 잘 논다 우리. 예, 진짜 잘 놀아. 우리 진짜 잘 놀아.
진짜 잘 놀아.
예, 진짜 잘 놀아.
진짜 잘 놀아. 에이, 진짜 잘 놀아.
진짜 잘 놀아.
안 더우니까 신나.
안 나오니까.
안 더우니까 신나.
야, 뒤에 봐봐. 너무 예쁘게.
한 바퀴 더 돌아.
한 바퀴 더 놀아.
<laughs> 아, 그리고 다시 또 직원한테 가서,
너무 추워. 제가 일했던 브랜드 맥 코스메틱 매장입니다. 우리 여행의 마지막 아침입니다. 저희가 또 먹고 싶었던 베이글집으로 와서 이렇게 샌드위치 먹겠습니다. 우리 지금 그래도 비 오니까 우리 한 버스 7시간 타야 되거든요? 근데 올 때 햇빛이 너무 강해서 고생했었는데 그래도 갈 때는 날씨 흐리니까 고생 안 해도 되겠다고 우리 되게 순수하고 해맑게 얘기하고 있었어. 너무 이 대화가 귀여워서 <laughs> 기록하려고.
이러고 있었는데 문득 생각하니까 비가 오잖아. 그 햇빛이 없잖아. 그래서 너무 신나서 그래도 비가 오니까 햇빛은 없겠다.
맞아. 근데 사실 지금 떠나기 전 1시간 전에 이렇게 비가 오니까 사실 막 막막하거나 막 걱정보다도 안도와 뭔가 조금 더 이 여행의 끝이 낭만적으로 변한 거 이렇게 해준 것 같아서.
뭔가 이제 너네들 딱 가라고 하는 느낌이에요. 이제 딱 가라.
가라. 느그들 땅으로.
진짜 너네가